여러분은 길에 누군가가 마치 놓고 간 것처럼 보이는 물건이나 음식이 있다면 가져가시겠습니까? 가져가지 않겠습니까? 오늘 괴담은 일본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주인 없는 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977년 1월 도쿄에서 식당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귀가 중이던 A씨는 공중전화기에 놓여있는 콜라 한 병을 발견합니다. 콜라는 마치 누군가가 깜빡하고 놓고 간 것처럼 보였고 A씨는 운이 좋다며 집으로 콜라를 가져갔습니다. 그날 새벽 A씨는 목이 말라 잠에서 깨어났고 아까 주워온 콜라를 마셨습니다. 콜라를 먹는 순간 A씨는 맛이 이상하다며 바로 뱉고 물로 헹궜지만 잠시 후 쓰러지고 병원으로 이송된 후 사망하였습니다. 경찰은 A씨가 먹었던 콜라 안에 청산가리가 들어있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약 6주 후 1977년 2월 13일 회사원 B씨는 출근 도중 담배를 사기 위해 술집에 들어갔다가 공중전화 부스에 있는 콜라를 발견하고 바로 마십니다. 콜라를 마시고 몇 걸음 걷자마자 B씨는 쓰러졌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된 덕분에 B씨는 목숨을 건졌지만 그는 퇴원한 다음 날 집에 있는 가스관 호스를 자르고 얼굴에 비닐을 쓴 채 목숨을 끊은 채 발견됩니다. 그는 목숨을 끊기 전 도쿄에서 그런 사건이 일어난 것을 알고 있음에도 이런 사태가 벌어져서 부끄럽고 면목이 없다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후 일본에서는 콜라를 비롯해 길에 놓여있는 모든 음식들을 조심하라는 뉴스 방송이 전국에 보도되었습니다. 다음 날인 2월 14일 도쿄의 지하상가에서 40개의 초콜릿이 든 봉투가 발견됩니다. 최초 발견자는 최근 일어난 사건을 기억하고 경찰에 신고하였고 검사 결과 청산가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초콜릿 상자에는 가타가나로 교만하고 꼴보기 싫은 일본인들에게 천벌을 내린다 라는 문구가 있던 것으로 보아 증오 범죄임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도쿄역에 초콜릿이 들어있는 상자를 목격한 이가 다수 있다는 것을 알아채고 수사를 했지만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후에도 자판기 안에 제초제가 들어있는 음료수를 넣어놓는 등 유사한 범죄가 일어났고, 이 사건들 이후 자판기에서 팔던 병 콜라의 판매량이 급감하였고 사람들은 한번 따면 흔적이 남는 캔 콜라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독극물의 사용, 그리고 유사한 범죄 방식을 취한다는 점에서 동일범의 소행이 아니냐는 추측이 많았으나 당시는 CCTV도 거의 없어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고 1992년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현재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길에 놓여있는 멀쩡해 보이는 콜라. 그것을 발견한 것은 행운일까요? 불운일까요?